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루 10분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같이 찬송가 412장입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찬송가 412장 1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이 은혜로 우리의 영혼을 덮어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에 나왔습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입니다. 스가랴 1장 14절에서 17절입니다. 스가랴 1장 14절에서 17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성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하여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스가랴서는 여러 가지 환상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 난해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읽으면서 힘드실 텐데 그래도 힘있게 읽으셨으면 하나님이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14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여. 이 말은 내가 예루살렘 그리고 시온을 크게 질투할 만큼 사랑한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15절에 보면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이 말은 이스라엘 주위에 평안히 사는 여러 나라들, 이스라엘은 힘들고 어려운데 아주 잘 살고 있는 에돔, 모압, 그리고 그 주위에 바벨론, 앗수르 이런 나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 이스라엘의 문제 때문에 징계하기 위해서 이 안일한 이방 나라들을 사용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 대 정도만 때렸으면 얘가 깨닫고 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들은 한 대가 아니라 100대 1000대로 이스라엘을 때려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보다 훨씬 고통스러운 그리고 어려움과 아픔을 당하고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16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 예루살렘을 위로하고 이스라엘을 위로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건축하고 이스라엘 성을 옛날처럼 회복시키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을 풍요롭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문제 때문에 이스라엘을 징계해야겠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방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 징계했는데 하나님이 원하는 것보다 너무 가혹할 정도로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고통스럽게 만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화가 나셔서 이방 나라를 징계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크게 위로하셔서 다시 회복시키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스라엘 향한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집에 두 아이가 있는데 둘째가 아주 버릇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아버지가 집을 나가면서 큰아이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둘째 좀 훈련시켜라. 둘째한테 네가 형인 걸 가르쳐줘라. 근데 그래서 집에 나갔다가 엄마 아빠가 외출하고 돌아와 봤는데 형이 동생을 야단 좀 치면 될 텐데 너무해서 둘째가 엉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부모가 둘째를 끌어안고 형을 야단치고 둘째에게 뭐 해줄까? 엄마가 미안해, 아빠가 미안해, 이렇게까지 네가 뭘 갖고 싶니? 이러면서 달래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대한 애정, 때로는 징계하고 야단치더라도 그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과 저에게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깊은 애정이 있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고난을 당하지만 하나님의 근본 마음은 얘야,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하고 나는 네가 작은 일을 통해서 돌이키고 깨닫기를 원하는데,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건 네가 요 정도에서 돌이키고 회개하기를 원하는데 너무 큰 고통과 너무 큰 아픔을 당하고 있구나. 내가 너무 가슴이 아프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사랑합니다. 오늘 고통과 어려움 속에 혹여 여러분과 제가 있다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그 근본은 그 중심의 마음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시길, 그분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는 그 복이 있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이 참으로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들 중에 고통과 어려움이 있는 이들이 있는데 주님, 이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이들 중에 혹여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가혹한 고난 속에 있는 이들이 있다면 주님, 반드시 주의 능하신 손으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